저희 오늘 전쟁기념관 애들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 상당히 의미가 깊은 곳이고 애들한테도 교육에도 굉장히 좋고, 여기 와이프가 콜롬비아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콜롬비아도 여기 저희 한국전쟁에 참전해가지고 저희 가족한테도 좀 의미가 있는 곳이라 좀 둘러보겠습니다. 릴선이 오,
오랜만에. Ya te pongo guantes.
멋지다.
Oh, Colombia. Mira, Colombia flag. Mira, Colombia bandera.
콜롬비아.
박물관 어디예요?
절로 가면 나올 것 같은데? 찾아보자.
No, look at this. Mira, la bandera está aquí. Mira, mira, amarilla. Amarilla, azul y roja. ¿Viste? Ahí está la bandera de Colombia. Wow.
진짜 춥다.
No first time English person.
어이구, 군인 처음 본대, 사라.
Ah. ¿Oh?
군인이 스페인어로 뭐예요?
¿Soldado?
Soldado. 사라 soldado. Soldier 처음 봤어? 군인 아저씨?
아, 진짜?
아빠도 군인이었어. 알아?
Wow. <laughs>
어. 진짜 군인 처음 봤어? Oh my God.
본인 처음 봤어.
Wow. What is this? The countries that helped Korea in the war?
Okay, let's see. 이게 뭘까? 아, yes. In Korean War, 21 countries came here to help.
So Colombia is there.
Yeah, Colombia is one of the countries. 여기 보시면 영국, 네덜란드, 프랑스, 필리핀, 태국, 그리스, 룩셈부르크, 콜롬비아, 인도, 노르웨이, 이탈리아. 아, 콜롬비아도 있고.
Oh.
사라,
네?
항상 군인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돼. 알았어? 군인 아저씨들한테. 군인 아저씨 때문에 우리가 편하게 잘 수 있는 거야. 알겠어?
Look at this one.
보자.
이거 금이에요?
아, 금은 아니고 금으로 만든 장식이지, 이거.
So 5,000, oh, 5,100, 5,100명.
어, 그러네. 5,100명이 왔고 448명이 다쳤어. 싸우다가 전쟁에. 그리고 213명이 죽었어. 한국에서 전쟁 나가지고. 이런 일이 있었다, 사라야. 근데 이게 엄청 오래전 일이 아니야, 사라야. It's not that long ago.
I know. I know.
사라야. 1950년대니까 이게 진짜 얼마 되지 않았어. 아, 귀여워. <laughs> 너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You want picture too?
어린이 박물관 가자, 알았지?
네, 어린이 박물관 이쪽이라며.
응. 아니 근데 밥부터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예요?
저 가봐야지. 일단 12시쯤이라 밥 먹으러 일단 여기 가서 음식 찾아보고. 저 사라고.
Wow. Wow.
이거 스파게티.
Thank you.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 잠깐만, está caliente ya.
뜨거워. 맛있어?
No, pizza no es.
피자 없어.
Donkas? Okay, donkas, 잠깐만. Can I have a little pizza for you? Ya acabé las donkas.
저는 고추장 불고기 백반. 배고파가지고 많이 팠어요.
I know, it looks good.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야, 맛있어?
Can you give me a little bit more donkas for you?
어. 아, 알았어. 야, 맛있어?
Ian, arroz también, okay, 천천히.
숟가락으로 먹어야지.
숟가락 먹어. Cuchara.
<laughs> 기분이 좋아?
대충.
기분이 좋아? <laughs> 기분이 좋아, 이안. 응. 천천히. 여기도 아, 이름들이 다 있네.
You're in the city.
이름도 city. 매사추세츠.
They put flowers.
이 꽃도 이렇게 콜롬비아 나라 국기 있어. 개구쟁이. 어디 가시려고요? 저기 올라가? <laughs> 우리는 그들을 잊지 않았다. 여기 오시면 free admission, 무료로 입장할 수 있고요. <laughs> 그래, 저쪽으로 가보자. 저희 이제 밥 먹고 전쟁기념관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저기 안에 어떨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얘도 보고 싶지?
응.
그치?
TV.
저게 뭐야? <laughs> 얘나 비행기 가보자. 비행기.
No corra.
비행기 보여?
Oh, look at this.
탱크다. 이안아.
탱크?
탱크 봤어? 탱크 봐.
엄마 이렇게.
어? 비행기. <laughs>
Wow.
비행기 같지가 않은데요?
이거 옛날에 비행기 이렇게 생겼었지.
자리가 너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전투용 비행기라 사람이 많이 못 타.
Está arriba, mira.
봤어? 이안아 위에도 있는데?
Muy grande.
와, 진짜 멋지네. 밑에 탱크 보러 가자. 귀여워.
They are lucky to be born in this time of Korea.
Yeah, they are really lucky to be born in Korea this time.
Yeah, a lucky.
엄마, 아다 봄베요.
They have to go through the war, man.
Sí, mi amor, bombero. Okay, let's go down.
재밌죠? 엄마,
Okay.
Ahí Sí, incendio.
재밌죠? 가보자.
가보자. 트럭? <laughs> 어, 트럭 is actually there.
But there's a truck there.
와,
왜 창호야, 창호.
상어야?
왜 창호 아니야?
호랑이 같은데? 탱크야, 이하나.
아버지, 이거 진짜 탔어요?
어. 이거는 진짜 탱크인지 모형인지는 아빠도 잘 모르겠어. 진짜 탱크 같기도. 진짜 이런 거 타고 전쟁한 거야.
근데 바퀴가 왜 그래요?
이렇게 해야 밑에 나무랑 자갈이랑 이런 거 다 타고 넘어가는 거야. 옛날에 저런 걸로 다 싸웠어. 전쟁하고 그랬어. <laughs> 야, 이안 재밌어?
Subir. No puede subir.
오, 이건 뭐야? 아, 지도자의 승용차. 1950년 6월 25일부터 1953년 7월 27일. 진짜로 지금 2024년도 이제 25년도를 앞두고 있는데 불과 74, 5년도 밖에 안 됐는데 그때 전쟁했다니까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진짜. 이건 언제적이야? 아, 나주읍성, 고창읍성. 거북선은 보고 가야지.
어린이 박물관 언제 가요?
아유, 갈 거야. 거북선 가봐. 어.
몰라요.
거북선 몰라? 너 이순신 장군님 몰라?
아, 알아요.
이순신 장군님이 이 거북선으로 조선을 지킨 거잖아. 올라가고 싶었어? 그래? 이거 뭔지 알아? 거북선. <laughs> 같이 손잡아. 어. 사라야, 이한이 손잡아줘. <laughs> 와, 거북선. 가자.
여기 저기 저기 저기.
아이고, 아이고.
치즈. 치즈.
괜찮아. 다음에 또 오자 여기.
Y en la casa no family movie, ¿está bien?
어, 그래. 아이고.
Villancico.
어까. 예.
Really Colombian Christmas.
아니, 어린이 박물관이 오늘은 닫혔대. 이번 달까지 계속 닫혔대. 아우, 사라 지금 어린이 박물관 닫혀가지고 속상해요. 다음에 오자, 다음에. 아유, 오매불망 어린이 박물관만 가려고 사라 기다렸는데 12월 말까지는 문 닫나 봐요. 어, 요거 보자. 오, 와, 이거 진짜 비행기네. 이거 대포 같은 것도 다 있다. 로켓 발사기. 와, 이건 뭐야? 대공포. MK. 와, 이거 갖고 여기서 막 미사일이 나가는 거야. 알아? 아, 저 공사하네, 사라야. 저기거든? 근데 지금 이쁘게 공사하느라고 못 가니까 다음에 같이 가자. 와, 이거 멋지네. 이게 미사일이야. 여기다가 비행기 타고 날아가가지고 이게 떨어지면 펑 하고 터져가지고 엄청 위험한 건데 전쟁할 때는 사람 막 죽이고 그러잖아. 그게 이게 미사일 중에 하나야.
너 왜 이렇게 커요?
크고 무겁지. 그래야 떨어졌을 때 터져서 많이 피해를 입히려고 그러는 거지.
That's explode people.
이안아, 미사일이야. <laughs> 미사일 더 큰 거 있어. 미사일 진짜 커. 이거는 진짜 엄청 크지? 와, huge.
그거 던지면
이거 완전 떨어지면은 엄청나게 다 터져 진짜.
다 죽어요?
이거는 무슨 로켓 수준이네. 로켓 같네.
That's a rocket, isn't it?
아니야, 미사일이야.
You think?
근데 로켓 수준의 미사일이야. 진짜 전쟁은 하면 안 되는데 전쟁을 하게 되면 힘이 있어야 되는 것도 맞는 것 같고.
흰색은 로켓 아니에요?
흰색도 미사일 같은데?
Wow, look at the Namsan Tower.
어, 그러네. 저기 남산 있네. 저기 남산 있네.
Before, when I came here, I thought it was something really from the past, so far away.
어. 어.
So I thought, oh, this is nice. But nowadays, with this going on in the world, in the Middle East with Palestine and all that, it's so sad, right?
아. 맞아. It shouldn't really happen, but
Because for us, it looks like, oh, interesting, but for them, it's just,
like everything is past.
yeah, past. But Hmm?
Interesting?
Interesting?
<laughs> You just say interesting?
You are trying to say interesante? You know what I mean?
Ah, of course I understand.
You know, that's the past. That it looks interesting maybe, but for some people, this is what they see every day. They are dealing with this. It's so scary.
I mean, that's why, sadly, I don't want the world happen again, but the other side, also we have to kind of prepare for the war somehow. Because the world is crazy.
Complicated, yeah.
Whoa. 아, 맞아.
Right now?
I remember we got into the inside the ship.
I think it's closed. With Sarah, we took many pictures.
이안, 기분 좋아요? Look at your smile. 어? 아, 공조의 길. Interesting.
Together.
대한민국과 국제사회가 공조하여 전쟁을 예방하고 평화통일로 나아가는 다리입니다. 공조의 길? <laughs> 이한이가 밀고 있어요.
Really, there's a protest here.
어?
I think there's
바바.
아, some protest?
Oh.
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저 군인인데? 군인 조각상?
그냥
군인 조각상 봤어? 여기 있대.
윈도부터
어, 봤죠? 응. 와, 이 전쟁기념관의 심볼. 6.25 전쟁 조형물을 세우는 뜻. 자유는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Freedom is not free. That's for sure. Let's go. 이안, 졸려? 응, 자자.